안녕 얘들아. 자, 우리 외심 문제풀이 두 번째 시간인데, 자, 얘들아 중간고사 준비 잘 하고 있지? 자, 열심히 해야 돼. 자, 그러면 같이 우리 들어가 보자. 자, 일단 지금 외심 유형 3번을 잘 보면, 자, 즉 각 X 2개, 각 Y 2개, 그리고 각 Z 2개 이렇게 있어. 자, 그래서 우리 6개의 각이 모두 합쳐지면 얼마? 그렇지, 180도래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전체를 우변과 좌변 전체를 이뤄 나눠. 자, 그래서 결론은 얼마 어떻게 되냐? 각 X 더하기 각 Y 더하기 각 Z가 얼마? 90도라는 게 나와. 자, 이거를 가지고 우리는 문제를 풀 거야. 자, 134번 보도록 해보자. 134번 같은 경우에서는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이래. 자, 그래서 각 OAC는 40도, 각 OCB는 23도래. 그리고 얘들아 진짜 문제에서 물어보는 것은 뭐? 그렇지. 각 Y 마이너스 각 X의 크기가 얼마냐를 물어봤어. 자, 그러면 이제 그림을 보자. 지금 보니까 그림이 여기 보면 40도가 이렇게 있네요. 자, 그러면 얘들아 다른 40도가 바로 생각나야 되는데, 그렇지. 여기가 바로 40도가 돼. 자, 그 다음 23도는 바로 여기를 얘기하고요. 자, 그러고 보니 지금 각 X와 각 Y가 이렇게 있네요. 자, 그러면 얘들아 이때 어떻게 하냐? 지금 OB를 연결해 보자. 자, 다른 색깔로 OB. 자, 이렇게 OB 연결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들아 우리 지금 삼각형 O, A, C 이 삼각형 보면 이등변 삼각형이잖니. 그치? 자, 그리고 우리가 외심의 성질도 다 이렇게 각 꼭지점에서 외심까지의 거리가 같다는 것도 알고 있고. 자, 그러면 지금 다른 각 23도 다른 쪽 위치가 어디? 여기가 바로 23도가 된다는 얘기잖아. 그쵸? 자, 그 다음 지금 잘 보면 다른 X각은 또 어디 있니? 그렇지. 여기가 바로 X각이 되겠지. 자, 그러면 우리 잘 생각해보자. 각 X 플러스 각, 자, 각이 아니라 23도. 그리고 40도를 합친 게 바로 90도라는 얘기인 거죠. 자, 그러면 얘들아 계산해. 계산하면 각 X 얼마 나와? 그래, 27도가 나와. 자, 그 다음에 각 Y는 뭔데? 각 Y는 얘들아 지금 23 플러스 각 X죠. 자, 근데 문제를 봐봐. 문제를 보면 각 Y 마이너스 각 X래. 자, 각 Y를 다시 풀었으면 각 X 자, 각 X 플러스 23도 그리고 마이너스 각 X가 되잖아. 자, 그러면 계산하면 어떻게 되니? 이렇게 이렇게 되지? 그럼 남는 건 얼마야? 23도지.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23도야. 자, 이 문제를 보고 솔직히 바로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니? 아, 각 y는 각 x랑 23도랑 합쳐진 거네? 아하, 그러면 각 y 마이너스 각 x는 우리 x, x 사라져. 자, 그러면 얘만 남구나. 아, 바로 얘구나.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. 자, 그런데 서술형일 때는 얘들아, 최소한의 이런 과정은 좀 써줘야 된다는 거 꼭 알고 넘어가자. 알았지? 자, 두 번째, 우리 각의 크기 구하는 건데, 얘들아, 그림을 너희가 꼭 외워야 되는 공식이 있습니다. 그게 뭐? 그렇지. 우리 안에 들어가 있는 여기 각 B, O, C 이 각 있잖니? 자, 이 각은 우리 A각의 두 배라는 거. 자, 왜 그렇게 나온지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볼게. 자, 우리 각 A를 외심까지 해가지고 꼭지점을 연결했을 때 지금 X각과 Y각이 이렇게 나와. 응? 자, X각과 Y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연장선, 즉 외심에서 연결된 연장선을 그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? 여기가 바로 외각 하나, 그리고 또 다른 Y에 대한 외각 하나가 이렇게 나타나겠지. 자, 그러면 여기 지금 B, O 여기를 예를 들어서 뭐 H라고 한번 해볼게. H라 쓰면 안 되지만, 자, 여기를 우리는 이웃하지 않는 두 각의 합이잖니. 그치? 자, 그렇기 때문에 얘는 2x로 생각할 수가 있고, 자, 그 다음 우리 여기 지금 선생님이 다른 색깔로 해보자. 자, 이 부분 말이야, 이 부분. 자, 이 부분 같은 경우에서는 이웃하지 않는 두 각의 합이라서 이 y가 바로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. 자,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 A각을 이렇게 A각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러면 BOC는 어떻게 되냐? 2x 플러스 2y라며. 그렇기 때문에 이 A의 두 배인 2A로 생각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. 그래서 너희가 외워야 되는 공식은 결국에 뭐? 그렇지. 각 BOC는 두 배의 각 A라는 얘기인 거지. 자, 그러면 우리 138번 문제를 보도록 해보자. 점 O는 삼각형 ABC의 외심이래. 자, 그래서 각 AOB 대 각 BOC 대 각 COA가 4대 2대 3이래. 그래서 각 ABC의 크기를 구하라는 문제가 나왔어. 자, 그러면 자, 먼저 ABC 크기가 어디냐면 여기를 얘기하거든.
여기 말이야, 여기. 자, 여기를 얘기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각의 위치는 어디냐면 바로 각 AOC인 이 부분이야. 음? 자, 우리 COA라고도 나타내 있는 여기가 바로 어디냐면, 자, 여기 4대 2대 3에서 3에 해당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때 우리는 비례 배분을 생각해야 되는데, 자, 얘들아, 너희 곱하기 180을 해야 될 거 아니? 곱하기 360을 해야 될 거 아니? 360을 해줘야 돼요. 왜냐하면 이렇게 선생님 원 하나 그렸지? 그렇기 때문에 360도가 들어가. 자, 그러면 우리는 비례 배분을 어떻게 써야 되냐? 잘 보세요. 4 플러스 2 플러스 3분의 3 곱하기 360도를 해줘야지. 자, 그러면 얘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니? 120도가 나와. 자, 120도가 나오기 때문에, 자, 그렇다는 얘기는 아까 전에 뭐라고 했어? 자, 우리 각 A, B, C는, 자, 2분의 1, 각 C, O, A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. 자, 그렇다는 얘기는 2분의 1 곱하기 120이죠. 자, 약분 들어가. 자, 그러면 얼마? 60. 그래서 결국에는 60도가 되는 거지. 자, 너희들이 자유자재로 우리 외심의 각 주어지는 거 방법들 배웠는데, 우리 많이 기억을 해야 되고 많이 문제를 풀어봐야 돼. 알았지? 오늘은 여기까지. 그럼 안녕.